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사랑니를 발치를 한 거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사랑니에도 요 까만 거 보이시죠? 여기 요게 바로 잇몸 밑에 있는 치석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잇몸 밑에 있는 치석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치과 가서 6개월에 한 번씩 받는 그 스케일링 할 때 그 노란색 이게 아닙니다. 이게 시꺼매요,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실제 이런 새까만 치석에 세균이 달라붙어서 세균이 내뿜는 독소 때문에 잇몸뼈가 그럼 녹게 되고 떠받치는 잇몸뼈가 줄어들기 때문에 치아가 흔들흔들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잇몸 밑에 있는 치석을 과연 어떻게 긁어내고 얼마나 이게 굉장히 단단하게 붙어 있는지 제가 긁어 볼게요. 자, 이게 떨어져 나오나요? 이거? <laughs> 안 떨어져 나와요. 이게 그래서 잇몸 치료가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해서 떨어뜨리려고 해도 잇몸이 치석이 굉장히 단단해 붙어요. 좀 떨어져 나오네요. 계속 이렇게 긁어내니까. 근데 이게 이제 치석이 제거는 뭐 이렇게 지금 슬슬 떨어져 나오는데 이쪽은 제거를 확실하게 못하더라도 이걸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만 없애줘도 굉장히 그래도 효과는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제 계속 긁어내면서 이런 치석들을 떨어뜨리는 과정이 바로 잇몸 치료예요.